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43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3강 제목은 맛있는 음식입니다. 맛있는 음식. 자, 맛있다 하는 일본어는 おいしい, おいしい. 그 다음 음식은 먹을 것, 食べ物, 食べ物. 그래서 おいしい食べ物, おいしい食べ物 이렇게 되겠습니다. 영어로 하면은 뭐 delicious food 이 정도 되겠네요. 자, 첫 번째 단어 milk, milk 하는 거는 우유, 우유를 뜻하죠. 저 우유를 이렇게 소우자, 그 다음에 젖유자 붙여가지고 牛乳, 牛乳 하는 게 말 그대로 우유입니다. 牛乳. 그 다음 외래어는 ミルク, ミルク. Please give me a glass of milk. Please give me a glass of milk. 저에게 우유 한 잔 주십시오. 저에게 우유 한 잔 주십시오. 그럼 牛乳一杯ください.牛乳を一杯ください. 우유를 한 잔 주십시오. 그 다음 dried milk. Dried milk 하는 거는 말린, 뭐 건조시킨 밀크 이렇게 되는데요. Dried milk 이거는 분유를 얘기합니다. 분유. 그래서 일본에서는 粉ミルク, 粉ミルク. 이 粉라는 말은 가루죠, 그죠? 가루, 가루 분자입니다. 가루 분. 그래서 분유란 말이 이렇게 돼요. 粉ミルク, 粉ミルク. 이게 분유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 주스. 주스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주스예요. 과일이나 야채 등의 주스. 果物などのジュース. 果物 하는 게 과일이죠. 果物などのジュース. 야채가 지금 안 보는데 野菜 하면 돼요. 野菜. 果物,野菜などのジュース. Do you like orange juice? Do you like orange juice? 당신은 오렌지 주스를 좋아합니까? Orange라 그러죠. 오렌지 주스를 좋아하시나요? 오렌지 주스가 好きなの? 오렌지 주스가 好きですか?
우리 好く, 嫌う, 좋아하다 싫어하다 앞에 か가 온다는 거 많이 했죠. 그래서 오렌지 주스가 好きなの好きですか? 오렌지 주스를 좋아합니까? 그다음 May I have some fruit juice? May I have some fruit juice? 제가 과일 주스 좀 마셔도 될까요? 제가 과일 주스 좀 마셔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フルーツジュースをくださいませんか?フルーツジュースをくださいませんか? 과일 주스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 말은 결국 좀 주십시오 이런 얘기죠. 그래서 フルーツジュースをくださいませんか? 자, 그 다음 단어는 커피입니다. 커피. 일본어에서는 コーヒー, コーヒー. 요 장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겠어요. コーヒー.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 그럼 コーヒー一杯いかがですか?コーヒー一杯いかがですか?一杯 하는 게 한 잔이에요. 한 잔. 그래서 커피 한 잔 어떻습니까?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 コーヒー一杯いかがですか? 그 다음에 커피숍. 커피숍을 우리말로는 그냥 커피숍 하는데요. 일본에서는 喫茶店, 喫茶店. 요 앞에 이 한자가 좀 어렵죠, 그죠? 이게 끽자입니다. 우리 사전에서는 찾을 때 끽자에서 찾아야 이 글자가 나옵니다. 마실 끽자라고 되어 있어요. 마실 끽. 그래서 喫茶店, 이 중간에 있는 글자는 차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차를 마시는 가게니까 이게 다방이 됩니다. 커피숍, 喫茶店. 그럼 요 끽자 들어가는 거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끼견한다 그러죠. 그죠? 끼견. 담배 피우는 거. 담배 피우는 거를 끼견한다 그러는데, 喫煙이라 그럽니다. 喫煙. 喫煙. 발음이 喫煙. 이게 우리말로 읽으면 끼견인데요. 끼견. 흡연이죠. 흡연. 담배 피우는 흡연. 요 연자는 연기 연자고요. 그 다음에 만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만끽. 뭐를 만끽한다 이런 말이죠. 저 만끽도 이 끽자가 이거예요.
발음은 만끼치, 만끼치. 그래서 만끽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만끽. 그 다음 단어는 salt입니다. salt 하는 거는 소금. 소금을, 이 소금 염자예요. 소금염. 그래서 일본어로는 塩, 塩. 그 다음에 食塩, 食塩 하는 거는 먹는 소금이죠. 식염, 식염, 食塩. Pass me the salt, 유리. Pass me the salt, 유리. 유리야, 나에게 소금 좀 건네라 하는 거죠. 소금 좀 건네줘. 뭐 요리 먹을 때 그죠? 소금 좀 건네주실래요? 그래서 유리, 塩を取ってください. 塩を 여기 목적격 조사 오를 넣는 게 좋겠습니다. 塩を取ってください. 소금 좀 건네 주십시오. 塩を取ってください. 요 생활 일본어에서 그죠? 생활 영어에서도 쓰이고 생활 일본어에서도 쓰이고 아주 자주 쓰이는 말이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Pass me the salt. 塩を取ってください. 자, 그 다음 단어는 버터, butter, 버터, 영국식 발음 버터, 미국식 발음 butter 이렇게 하죠. 자, 일본어 발음은 バタ, バタ입니다. バタ. 그러니까 일본어에는 I, U, E, O 이렇게 모음이 5개밖에 없으니까 버터, 어 발음은 없잖아요. 그죠? 어가 없으니까 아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バタ, バタ 이렇게 됩니다. I spread butter on bread. I spread butter on bread. 그럼 나는 빵에 버터를 발랐다는 얘기죠. I spread butter on bread. 빵에 버터를 발랐다. 私はパンにバターを塗った. 나는 빵에 バターを 버터를 발랐다, 놓다, 塗る가 원입니다. 塗る. 塗る 하는 거는 바르다, 칠하다 이런 뜻이죠. 塗る. 과거형이라서 塗った 이렇게 되세요.
그 다음 have some bread and butter, have some bread and butter. 이거 명령문이죠. 버터를 바른 빵, 버터를 바른 빵을 좀 드십시오 하는 뜻입니다. Have some bread and butter. Bread and butter 이 말이 버터를 바른 빵이에요. 그래서 バターを塗ったパン、バターを塗ったパンを食べてください。バターを塗ったパンを食べてください。 버터 바른 빵을 좀 드십시오. 이 버터 하는 거는 작년에 그 BTS의 그 빌보드 차트 1위 히트곡 이름도 이 버터였어요. 그죠? 작년까지만 해도 진짜 BTS가 엄청 잘 나갔는데, 지금 올해 좀 주춤거리고 있죠. 그 다음 단어는 jam입니다. Jam, J-A-M, jam. 일본식 발음은 자무, 자무. Jane likes strawberry jam. Jane likes strawberry jam. 그럼 제인은 그 딸기잼, strawberry jam, 딸기잼을 좋아한다. 그럼 제인와 이치고 자무가 好きだ. 이치고, 이치고 하는 게 딸기예요. 이치고, 이치고, 딸기. 제인와 이치고 자무가 好きだ. 딸기잼을 좋아한다. 그 다음에 traffic jam. Traffic jam 하는 거는 교통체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 jam은 먹는 잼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Traffic jam 하는 거는 교통체증. Traffic congestion 이렇게 하기도 하죠. Congestion, traffic congestion, 교통체증. 그 일본에서는 交通渋滞, 交通渋滞, 교통체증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交通渋滞. 이 글자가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그죠? 요걸 한자만 읽을 때는 시부이라 읽습니다. 시부이, 시부이. 떨다는 뜻입니다. 떨다. 감이 덜 익어서 떨다 하는 말이죠. 그죠? 떨다, 시부이. 시부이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이 요 글자는 채자인데요. 우리말 발음은 채자인데 토도꼬루입니다. 토도, 토도, 코, 오, 루, 토도꼬루. 토도코루 하는 말은 막히다, 뭐가 막히다, 또 밀리다 하는 뜻입니다. 막히다, 밀리다, 밀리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말로 찾으면요, 삽자거든요. 삽자. 삽자고 이거는 채자니까 사전에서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시부이, 떨다, 토도꼬루, 막히다, 밀리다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전반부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